네, 오늘은 이 케이팝 엔터를 뒤흔들었던 사건이죠. 뉴진스랑 어도어의 어떤 갈등 뭐 이런 사태를 통해서 이 계약의 중요성, 그리고 행동의 신중함, 그리고 어, 자기 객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대로 깨어있는 주위 사람들의 소중함, 중요성 이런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계속 올리고 있는 뭐 정찬성 이슈라든지 백종원 이슈랑 다 똑같은 흐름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음. 늘 그렇듯이 일 점 오 배속 정도로 설정해서 들으시면 더 빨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번 사건 역시 단순히 어떤 경영권 분쟁을 넘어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기본적인 약속이나 원칙이 무너졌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보여주는 어떤 극명한 사례지 않나 싶어요. 작곡가 윤일상 씨 말대로 이 계약은 장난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그 예전에 손흥민이 만약에 토트넘이란 클럽에 있었는데 갑자기 소, 손흥민이 아, 저는 어떤 제 개인적인 이유로 어, 뭔가를 구단에 의해서 뭐 침해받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기분 나쁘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부터 계약을 해지하고 어, 저는 프리하게 이제 누구랑도 계약을 맺을 수 있습니다. 독자적인 활동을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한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어떤 기본적인 약속 원칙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어, 제가 괜히 뭐 뉴진스의 어떤 팬들을 건드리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고, 어, 그렇다고 뭐 반대편을 뭐 자극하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예를 똑같은 맥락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결국 계속 교수에 말씀드린 건 똑같죠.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누군가를 떡상시킬 수도 있고 떡락시킬 수도 있는데, 우리 백종원 씨가 백캠 사건 이후로 이제 내리막 걷는 거랑 똑같이 뉴진스 역시 쓸데없이 민희진이랑 동행을 하면서 내리막을 걷는 모습이 굉장히 유사하다는 인지, 인상을 좀 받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감정이냐 계약이냐 뭐 이런 싸움인 건데, 음, 신뢰관계 파탄됐다. 어, 우리는 그래서 전속계약 해지를 시도한다라는 거고, 실제 일 심에서는 이제 법원이랑 뭐 항고심 모두 뉴진스 측의 주장을 기각하고 전속계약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했죠. 뭐 이런 이런 뭐 이유로, 어, 열 가지 사유를 주장했는데 법원은 이 모든 주장을 전속계약을 해지할 만한 사유가 없다라면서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예. 결국 이 핵심 전제라는 게 이 미, 뉴진스 멤버들 뽑았을 때 누가 뽑았냐는 걸 봤을 때도 민희진이 아니거나 민희진이 굉장히 조금 관여했다. 그리고 뭐 계약의 주체라든지 투자의 어떤 전제, 그러니까 이 활동에 대한 어떤 경영적인 관점을 봐야지, 예, 관계의 문제를 두 번째로 보는 거죠. 왜냐면 주관성이 너무 강한 거고 이건 이 객관성이 강한 거니까. 그래서 이백억이 넘게 투자를 하고 분사까지 하면서 이 뉴진스만의 회사를 설립해준 하이브 시스템이 그리고 어도어가 명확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이, 이 신뢰관계 파탄을 객관적인 사실로 본 거고, 어, 기분 나쁨이나 뭐 실망감 같은 어떤 일반적인 당사자의 주관적인 사정 같은 거는 계약을 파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가 들어가고 막대한 돈과 시, 시간, 인력이 들어간 경우에는 장기간의 전속 계약에서는 더욱더 유효하다라는 거고, 결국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투자랑 위험 부담 누가 지는가, 이거에 대한 정확한 판단, 판례가 나오는 거예요. 예. 이게 만약에 무너졌다 그러면은 어떤 아이돌들도 똑같은 사례로 나올 수 있고, 아이돌 이 엔터뿐 아니라 어떤 근로 계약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정확, 명확한 사례가 나, 나온 거고, 기획사가 실패 위험을 감수하면서 많은 시간이나 자금, 인력을 투자했기 때문에 연예인이 임의로 이탈하면은 기획사는 막대한 손해를 입게 되는 거고, 그거를 방지하려고 이제 계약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 그래서 감정이 아니라 법과 논리로 상호 간의 의무 이행을 강제하는 게 중요한 약속인 거고, 예. 예전에 이제 피프티 피프티보다 좀 더 어쨌든 사례를 주는 어떤 그런 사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하이브랑 원래 민희진 싸움인 건데, 어, 그렇죠? 근데 갑자기 뉴진스가 가운데 꼈어요. 어, 민희진을 보호하려고 한 건지, 혹은 민희진이 너무 좋아서 그랬는지 뭐 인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사실 뉴진스는 이 여론도 살펴보고 어, 재충전의 시간도 보내면서 가운데서 좀 이렇게 발언을 자제한 채 있으면 되는데, 우리 민희진 아니면 안 돼라고 하면서 줄 사이에 껴버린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뉴진스가 이제 오늘 복귀를 했죠, 다섯 명이. 그래서 깔끔하게 다시 원래 하이브 대 민희진 싸움으로 복구된 것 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옳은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없느냐가 중요해요. 우리 계속 똑같은 말 우리 하고 있잖아요. 정찬성, 황인수 데리고 왔을 때도 제발 주위 사람들 말 좀 들어라. 지에프도 이렇게 운영해라. 뭐 또 마찬가지로 백종원 이슈 있을 때도 이렇게 확실하게 엎드리고 확실하게 잘못한 거 인정하고 자진, 자제하고 변명하지 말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뭔가 자기 방어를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옳은 말을 해주고 옳은 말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되는데 안타까운 거죠. 패턴 자체가 이 지금 흘러가는 것들이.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안타까운 건 안타까운 거고, 우리한테도 우리 삶에도 똑같은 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항상 우리가 자기 객관화를 유지하려고 하고, 자기 확신을 너무 가져도 안 되고, 예. 옳은, 옳은 말 해줄 사람 주위 사람들한테 고, 그, 고마워해야 되고, 예, 이런 게 있는 거죠. 음, 민희진 씨 역시 마찬가지죠. 예, 뭐 알리신 뉴진스 카피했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데, 예. 그런 거 이제 공적으로 기-, 그 기자회견 했었잖아요. 맞다이 뭐 얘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뉴진스 멤버들도 역시 회사랑 상의 없이 라이브를 키기도 했었고 기자회견도 했었고, 어. 결국 이럴 때 중요한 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기객관화, 그리고 옳은 말을 해줄 조언자. 예. 그래서 아무리 감정이 어떻건 간에 연예인이든 뭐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 말과 행동을 가려서 해야 하고요. 그게 뭐 진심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이 옛날에 고현정 씨가 그랬죠. 나는 가식이 없어서 이런 말 못해. 직설적으로 해야 돼요 라고 했는데 그건 직설을 넘어서서 무례한 거예요. 예, 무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말과 행동을 항상 가려서 해야 되고, 어, 대중들이 듣기 좋은 말, 그리고 둥근 말을 해야 되고, 어, 그럴 바에는 차라리 안 하는 게 가장 좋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서 저희 사진으로 해왔지만 손, 손예진 씨가 저는 정말 외모 안 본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열애설 났던 사람들이나 현재 남편 보면은 이게, 이게 이런 게 이제 좋은 얘기죠. 말과 행동을 가려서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리 감정적으로 뉴진스가 서운하고 본인들 논리가 어떻건 간에 계약 자체는 정말 장난이 아니고 유효한 것이기 때문에 어, 법, 법적으로 하고 싶으면은 법적인 논리를 가지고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할 때는 어쨌든 어른들이 이럴 때 중요한 논리가 있죠. 이제 미성년자라고 무조건 잘못을 감싸줄 필요는 없어요. 예, 하지만 미성년자이니까 우리가 좀 더 이해의 폭을 넓혀주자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건. 예. 그래서 민 대표, 민 전 대표죠. 예, 분노랑 억울함을 기반한 어떤 감정적인 여론전 뭐 이런 것도 공동표를 처음에 얻었죠. 근데 최근에는 좀 약간 많이 분위기 넘어갔죠. 예. 결국 법리, 법정에서 논리적인 증거를 항상 대야 되죠. 법리 싸움이니까. 음. 마치 우리 백종원 씨가 한테 우리 공항에서도 김지한 피디가 찾아가서 막 인터뷰를 청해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처럼 항상 이성적으로 해야 돼요. 즉흥적인 감정이나 개인적 논리를 이렇게 억누르고, 아, 제가 이러이러해서 제가 인터뷰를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고 더 말 안 하고 나오는 게 맞았고, 백종원 씨도 예를 들어서 미-, 민진 씨 역시 섣부르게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기자회견 하면서 막 하는 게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었던 변호사들도 막 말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사실 제가 어느 순간 갑자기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다시 삼 년 만에 다시 키고 있는데 레카가 된 것 같아요, 요즘에. 예. 근데 또 똑같이 정찬성, 백종원 얘기를 했는데 또 이제 오늘 뉴진스까지 똑같아요. 근데 세, 세계 패턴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패턴을 여러분이 구조를 이해하시면 되죠. 사회를 인식하실 때는. 예. 어쨌든 대응의 중요성이 중요한데, 백종원 씨가 이 백캠 함량 그리고 가격 논란 때문에 이게 거기서 스노우볼이 돼서 지금 이미지가 확 망가졌잖아요. 정찬성도 황인수 데려오면서부터 이미지가 좀 망가졌고, 뉴진스도 굳이 그 사이에 낄 필요가 없었다. 예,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거기서 그리고 말을 할 때 항상 본인들 말보다 변호사, 정말로 법률 싸움 하고 싶으면 변호사의 입을 통해야죠. 말 한마디 한마디가 법, 법원에서 얼마나 영향력을 끼치는데요. 예. 그래서 제가 예를 들었는데, 백종원도 이제 백캠 할인율 과장 논란이 있었고 아일릿 카피 논란도 있고 하는데, 이런 걸 봤을 때 대응 방식을 이렇게, 이렇게 무리하게 하면 안 돼요. 항상. 항상 둥글게. 뭘 하기 전에는 공적으로 남겨서도 안 좋고. 예. 그래서 항상 대응 방식이 중요하다. 아다르고 어다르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논란이 터졌을 때는 항상 두 가지를 기억하면 돼요. 신속하고 진정성 있는 사과. 제가 많이 얘기 드렸잖아요. 뭐 이재용 씨가 그 메르스 사태 때 한번 사과문 찾아보세요. 어떻게 사과문 썼는지. 예. 그리고 전현무가 라디오 지각했을 때 사과문 어떻게 썼는지. 그냥 엊그저께 우리 정찬성 씨가 라이브 방송에서 아, 그런 거 내가 부족했고 내가 잘못한 것 같다, 이렇게 그냥 퉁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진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고 제가 이렇게 참 바보 같은 행동이랑 하는 걸 보면 아직도 부족한가 봐요. 이런 식으로 약간 표현도 상대방이 듣기 좋은 말로 하면서 하면은 대중들은 금방 돌아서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맞고요. 아마 뉴진스도 아마 그렇게 좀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분명히 좋아하는 삼촌 팬들이나 좋아하는 이제 팬들이 많기 때문에 예, 좋아할 것 같고, 어, 심사숙고한 대응이 두 번째로 중요하죠. 이제 팩트보다는 태도와 분위기 소강이 먼저니까 지금은요. 그쵸? 예. 즉흥, 즉흥적인 어떤 대응 대신에는 차분하게 논란을 확산하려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회사에 있는 거잖아요. 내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어쨌든 상품이니까 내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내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 내 팬들을 위해서라도 심사숙고하게 하는 어떤 행동과 말을, 그리고 생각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명분이 너무 과했다, 음, 진정성이 그래서 상실됐다 이렇게 써있는데, 예를 들어서 거짓말은 드러나게 돼 있는 게 만고불변의 진리잖아요. 예, 꾸며냈는데도 한계가 있고요. 백 대표 역시도 이제 모든 행보에 약간 거시적으로 한 거 있어요. 물론 그게 방송국에서 그걸 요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본인 유튜브에서도 그런 기조를 가져간 걸 보면은 본인들, 본인을 굉장히 포장, 너무 포장하는데 좀 집중이 돼 있죠. 지역상생, 뭐 한식 전파, 문화전도사, 뭐 이렇게 거국적인 명분을 너무 강조하죠. 마찬가지로 민희진 전 대표 역시 창작물의 가치, 뭐 케이팝의 미래, 뉴진스의 예술적 가치 이런 거대 명분을 내세웠는데 사실 그냥 나 나가고 싶고, 어, 나 돈 벌고 싶고 이게 본질이잖아요. 예. 대중들은 바보가 아니죠. 예. 꾸며내는 것은 한계가 있고 반감의 방향으로 가는 게 바로 질주가 되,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성숙해지고 무르익을수록 꾸미지 않고 심플해지는 거는 그런 데 있죠. 이게 결국 비워내고 걷어내고 줄이고 하는 게 심플해지잖아요. 나이 먹을수록. 잘못하면 그러다 보면 또 너무 꾸미다 보면 진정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아티스트들이 항상 고민하는 거죠. 본질을 어떻게 잘 드러낼 수 있을까? 어떨 때는 심플하게 내고 어떨 때는 이거 놔두는 상태에서 살짝만 포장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 뉴진스 사태의 교훈은 명확하죠. 예, 계약이 중요하다. 예, 감정적이나 아, 불만이나 뭐 어떤 주관적인 희망만으로는 법적인 계약을 무효화할 수 없다. 계약은 존중받아야 될 약속이고 장난이 아니다. 이런 게 중요한 것 같고, 어, 두 번째는 행동이 중요하다. 예, 거창한 명분이나 포장보다는 예, 어떤 책임, 상도덕을 지키는 정직한 행동, 예, 그리고 감정이랑 이성의 균형성을 맞춰야 되고 심사숙고한 행동이 중요하다. 그걸 이제 미성년자라면은 한 번, 두 번 생각하고 또 주위 부, 부모, 부모님들, 어른들이 도와줘야 되는 거고, 민희진 씨 역시 어쨌든 본인이 불합리하고 아쉽다 생각해서 싸우고 있는 만큼 어, 아티스트를 정말 아낀다면 아티스트를 내세우지 않아야겠죠. 앞으로도 누가 이길지 모르겠지만, 이 누가 이긴다는 표현이 좀 그렇죠. 누가 어떤 결과를 날, 낼지 모르겠지만 서로 본질에 집중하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건 자기객관화가 늘 중요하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논란의 순간에선 다 내 억울함에 매몰되면 안 돼요. 거기에 쌓이는 순간 그것만 보이잖아요. 그것만. 내 백 중에서 남들이 볼 때는 더 중요한 것도 많고 포션이 더 비율이 큰 것도 저쪽이 많은데 여기 정말 작은 것들 뭐 삼 퍼센트짜리를 구십 퍼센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난 여기만 보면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논란을 확산시키지 않을까 늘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이성 그리고 조언자가 핵심이다. 예. 주위에 좋은 사람을 둬야겠죠. 결국 백종원 씨한테는 개명, 가맹점주들한테 잘해야 되고 매출 확대라는 의무가 있듯이 뉴진스 멤버들한테는 전속계약 이행이라는 의무가 있죠. 음. 신뢰를 회복하고 위기를 극복하는 데는 결국 예, 우리가 진정성 있는 태도에서 시작될 거고 아마 뉴진스가 복귀하면은 어떤 기자회견이든 뭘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니면 뭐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뭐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습니다 이러고 갈 수도 있고요. 서로 긁어부스럼 안 만들려고. 예. 어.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리지만 삶은 자기 주관화, 내가 좋아하는 것도 있어야 되고 자기 객관화, 내가 해야 되는 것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균형을 맞아야 되고 뭐 계속 요새 뭐 본의 아니게 시리즈처럼 제가 레카가 된 것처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저는 진로 교육인이죠. 예. 정찬성이나 백종원, 뉴진스한테 필요한 건 이제 조언을 잘 들을 수 있는 주위 사람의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 거고, 예. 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 들을 귀가 없는 상황에서는 주변에 강력한 권위로 뭐 부모님들 특히 예, 옳은 말을 해주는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돈 욕심 내면 안 되죠. 예. 어쨌든 뉴진스의 복귀 선언문이 조금 당당하다는 그런 어떤 여론도 있어요. 그래서 걱정은 되는데 그럼에도 어도어가 뉴진스를 수납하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기업이고 이 이익을 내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여기 관련된 사람들도 많고 예. 돈 벌어야죠. 예. 수십억 수백억인데. 예. 어, 좋은 프로듀서를 선정해서 다시 뉴진스를 띄우고 이익을 내는데 집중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본의 아니게 요새 뭐 레카처럼 되고 있는데 이런, 이런 거 좀 지양해야 될 것 같고, 네, 어쨌든 인생은 말이지 다음에 좀 도움될 말로 찾아뵙고요. 어, 핵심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좀 가운데서 좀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니까 잘 들어주시고 늘 감사합니다.